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이야기입니다. 둘째는 제자들 간에 누가 크냐는 논쟁입니다. 셋째는 우리를 따르지 않는 사람에 대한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이야기입니다. 삼십칠 절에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산에서 하루 머무시고 다음 날 내려오셨습니다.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구 장 일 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육 절을 보시면 제자들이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쳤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는 귀신을 쫓아낼 수 있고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못했을까요? 그 이유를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사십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누가 믿음이 없을까요? 누가복음에서는 명확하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을 보시면 이 아이의 아버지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일이 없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을 보시면 제자들에게 너희 믿음이 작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들을 다 종합해 보면 결국 누가 믿음이 없는 거냐면 다 없는 겁니다. 다 없는 거예요. 제자들도 믿음이 없고 여기 모인 사람들도 믿음이 없는 겁니다. 사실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이때가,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이때가 언제냐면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세 번째 유월절이 지났을 때입니다. 이제 마지막 유월절을 앞두고 있던 때입니다. 삼 년을 함께 다녔는데 제자들도 믿음이 없고 사람들도 여전히 믿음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로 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막 버티고 거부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르시는데 그게 되나요? 안 되지요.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돌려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누구의 위엄에 놀랐다고 하지요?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왜 예수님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라고 했을까요? 믿음이 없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 중에 한 사람도 아니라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라고 질문하지만 여기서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다른 당부만 있습니다. 사십삼 절 하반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이 말씀 처음 하신 거 아닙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이미 하신 말씀입니다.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사십오 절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습니다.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나중에 가서야 제자들이 이 말씀의 뜻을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그 나중이 언제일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뒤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야 비로소 이 말씀의 뜻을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제자들 간에 누가 크냐는 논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누구를 데리고 가셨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그리고 내려오셔서 나머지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제자들 가운데 서로 비교하겠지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크고 나머지는 작고 뭐 이런 식으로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십육 절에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그 당시에 어린아이는 영접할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가치없이 하찮게 보는 대상이 어린아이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이를 영접한다? 크고 위대한 사람이 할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반대로 말씀하십니다. 그런 아이를 영접하는 사람이 바로 나를 영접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나중에 이십이 장에서 이 말씀의 뜻을 다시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섬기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섬기는 사람은 세상 눈으로 볼 때 가장 작은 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큰 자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니 내가 큰 자가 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세상에서 가장 낮은 자리, 가장 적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게 어떤 사람이냐? 섬기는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앞으로 무엇을 경험하고 무엇을 체험하고 무엇을 느끼든지 간에 섬기는 자가 아니라면 그 사람은 결코 큰 자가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따르지 않는 사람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십구 절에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일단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귀신을 내쫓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귀신이 왜 나가죠? 누구의 이름 때문에 나가죠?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면 귀신이 듣고 순종하는가? 이 질문할 수 있지요. 어떨까요? 아무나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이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에게 명령하면 귀신이 듣고 순종해서 나갈까요? 그러지 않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사도행전 십구 장을 보면은 정확하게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을 때입니다. 그때 사도 바울에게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그걸 보고 유대의 한 제사장의 아들들이 바울을 따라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에게 나가라고 명령합니다. 그러자 귀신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라면서 난리를 피웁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에게 명령하면 듣는 그런 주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말을 귀신이 들을까요? 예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주신 사람입니다. 그게 누굴까요? 예수님의 이름을 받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예수 믿는 사람이죠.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십구 절에 있는 어떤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하는 말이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다시 말해서 우리와 함께 다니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우리는 이 사람이 왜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았는지 모릅니다. 성경은 전혀 그것의 이, 이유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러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의 이 말을 듣고 오십 절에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비록 우리와 함께 다니지 않더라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금하지 말라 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냐 아니냐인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서 이 예수 믿는다는 점에서 우리와 하나가 될 수 있다면 비록 함께 다니지 않는다 하더라도 반대할 일, 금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세 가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하고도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이 믿음 가운데 서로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저희의 믿음을 돌아봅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고 믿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섬김을 받으려 하기보다 섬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서로 하나 되기 위하여 힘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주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